안동 바이오생명 국가산업단지 유치에 이어 기회발전특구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가 유치됨에 따라서 안동은 명실상부한 기업하기 좋은 인프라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연구개발, 비임상, 임상, 상용화에 이르기까지 전주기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특화전략산업단지를 잘 육성하여 세계 속의 한국, 한국 속의 한국인 안동을 바이오 산업의 중심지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바이오 특화단지 선정은 전국 지자체들 간의 치열한 각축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북도를 중심으로 포항시와 안동시가 원팀을 이루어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포항은 지난해 2차 전지에 이어서 올해 바이오 특화단지에 선정됨으로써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고 경북의 미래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는 데도 많은 바탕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특화단지 선정을 통해 각종 인허가 신속 처리, R&D와 인프라 지원 등 여러 혜택으로 향후 기업 유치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한 선순환 바이오 혁신 생태계를 적극적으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특화단지는 선정 이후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앞으로 정부 또 도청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지역의 산학연 유관기관과 역량을 결집해서 체계적인 준비와 내실 있는 추진을 해 나감으로써 전국 최고의 특화단지로 거듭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바이오 특화단지의 성공적 추진을 통해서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인 포스텍 의과대학 신설과 스마트병원 건립에도 박차를 가해 나갈 것입니다.
첨단 산업을 우리 경상북도에 유치하는 일환으로 바이오 특화단지를 신청해서 여러분의 도움으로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상북도는 철강, 전자단지, 자동차 부품 이런 과거에 주력하던 산업에서 앞으로는 2차 전지, 반도체, 바이오, 수소, SMR 이런 산업으로 변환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포항의 2차 전지, 구미의 반도체, 그리고 포항과 안동의 바이오 특화단지가 됨으로써 앞으로 첨단 산업을 새롭게 일으키는 경상북도가 되도록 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